예, 안녕하세요. 저 삼동교회 김응재 목사입니다. 자, 오늘 이사야 이십육 장 주제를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자, 심지가 견고한 자. 자, 이 믿음의 그 올곧은 그 신앙의 그 뿌리 내린, 자, 이런 든든하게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심지가 견고한 자라고 표현을 하겠죠. 자, 이사야 이십사 장부터 이십칠 장은 이사야의 소묵시록으로 불리웁니다. 자, 여호와의 최후 심판과 이 메시아 왕국의 승리를 예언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자, 특별히 이십육 장은 구원의 성에 입성하는 자들의 찬양과 그 신앙 고백에 대한 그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심지가 견고한 자, 요 단어가 자, 삼 절에 나오는 단어인데, 자, 우리 삼 절, 칠 절, 십이 절 보도록 할게요. 자, 삼 절입니다. 자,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아멘. 자, 이 구원의 성읍에서 여호와께서 주시는 평강을 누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소개하고 있는데, 자, 그 평강을 누릴 사람들을 심지가 견고한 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심지가 견고하다는 것은 이 마음이 요동하지 않으며 또 언제나 일관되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를 의미해요. 자, 어떠한 유혹과 시련에도 굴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신실하게 믿는 사람들을 심지가 견고한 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끝까지 믿음을 지킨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은 바로 평강이라는 거예요. 샬롬이라는 거죠. 자, 평강하도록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키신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그가 주를 신뢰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자, 칠 절의 내용입니다. 자, 의인의 길은 정직함이요 정직하신 주께서 의인의 첩경을 평탄하게 하시도다. 아멘. 자, 의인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이 걸림이 없는 사람을 말합니다. 자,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말씀을 받아들이고 또 은혜를 사모하는 사람들이 바로 의인이에요. 자, 이 의인은 인간적인 행위에 의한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주시는 은총과 언약에 근거한 것입니다. 자, 그들이 정직하게 하나님을 섬길 때 또 정직하신 하나님께서는 의인의 첩경을 평탄하게 하신다고 합니다.
험난한 인생길을 평탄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또 나의 믿음의 이 길을 걸어갈 때 이 모든 어려운 길을 평탄하게 만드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들의 삶에도 충만하길 원합니다. 정말 우리의 길을, 우리의 험난한 이 길을 평탄하게 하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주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대로 역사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 십이 절 보도록 할게요. 여호와여, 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평강을 베푸시오리니 주께서 우리의 모든 일도 우리를 위하여 이루심이니이다. 아멘. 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평강을 주십니다. 평강을 베푸십니다. 또한 우리의 모든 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이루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누리는 평강은 우리 스스로 쟁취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이루어진 것입니다. 또 우리의 범사의 모든 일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선하고 아름다운 일들도 주어진다는 거예요. 자, 내게 있는 모든 일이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 또 내게 좋은 일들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심을 믿으며 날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찬양하는 우리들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심지가 견고한 자로서 자, 이 유혹과 시련에 흔들리지 아니하고 오로지 하나님만을 바라봄으로 이 믿음으로 승리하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럼 우리 함께 이사야서 이십육 장의 말씀을 읽고 개인적으로 기도함으로 오늘의 말씀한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날에 유다 땅에서 이 노래를 부르리라. 우리에게 견고한 성읍이 있음이여 여호와께서 구원을 성벽과 외벽으로 삼으시리로다. 너희는 문을 열고 신의를 지키는 의로운 나라가 들어오게 할지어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높은 데에 거주하는 자를 낮추시며 솟은 성을 헐어 땅에 엎으시되 진토에 미치게 하셨도다. 발이 그것을 밟으리니 곧 빈궁한 자의 발과 곤핍한 자의 걸음이리로다. 의인의 길은 정직함이여 정직하신 주께서 의인의 첩경을 평탄하게 하시도다. 여호와여, 주께서 심판하시는 길에서 우리가 주를 기다려 싸우며 주의 이름을 위하여 또 주를 기억하려고 우리 영혼이 사모하나이다. 밤에 내 영혼이 주를 사모하여 싸운즉 내 중심이 주를 간절히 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땅에서 심판하시는 때에 세계의 거민이 의를 배움이니이다. 악인은 은총을 입을지라도 의를 배우지 아니하며 정직한 자의 땅에서 불의를 행하고 여호와의 위엄을 돌아보지 아니하는도다. 여호와여, 주의 손이 높이 들릴지라도 그들이 보지 아니하오나 백성을 위하시는 주의 열성을 보면 부끄러워할 것이라. 불이 주의 대적들을 사르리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평강을 베푸시오리니 주께서 우리의 모든 일도 우리를 위하여 이루심이니이다. 여호와여, 우리 하나님이시여, 주 외에 다른 주들이 우리를 관할하여 싸우나 우리는 주만 의지하고 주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그들은 죽었은즉 다시 살지 못하겠고 사망하였은즉 일어나지 못할 것이니 이는 주께서 벌하여 그들을 멸하사 그들의 모든 기억을 없이 하셨음이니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이 나라를 더 크게 하셨고 이 나라를 더 크게 하셨나이다. 스스로 영광을 얻으시고 이 땅의 모든 경계를 확장하셨나이다. 여호와여, 그들이 환난 중에 주를 앙모하여 싸우며 주의 징벌이 그들에게 임할 때에 그들이 간절히 주께 기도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잉태한 여인이 산기가 임박하여 산고를 겪으며 부르짖음 같이 우리가 주 앞에서 그와 같으니이다. 우리가 잉태하고 산고를 당하였을지라도 바람을 낳은 것 같아서 땅에 구원을 베풀지 못하였고 세계의 거민을 출산하지 못하였나이다. 주의 죽은 자들은 살아나고 그들의 시체들은 일어나리이다. 티끌에 누운 자들아, 너희는 깨어 노래하라. 주의 이슬은 빛난 이슬이니 땅이 죽은 자들을 내놓으리로다. 내 백성아, 갈지어다. 네 밀실에 들어가서 네 문을 닫고 분노가 지나기까지 잠깐 숨을지어다. 보라, 여호와께서 그의 처소에서 나오사 땅의 거민의 죄악을 벌하실 것이라. 땅이 그 위에 잦았던 피를 드러내고 그 살해당한 자를 다시는 덮지 아니하리라.